정중하게 요청드립니다. 조국 혁신당과의 합당 제안은 여기에서 멈춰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이 당원과 국민께 보여드려야 할 모습은 내부 갈등이 아니라 책임입니다. 속도가 아니라 신뢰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묵묵히 뒷받침하는 정치입니다. 저는 통합의 가치를 부정하진 않습니다. 민주진영이 힘을 모아야 한다는데 저 역시 공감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점이 있습니다. 충분한 숙의 없는 통합은 결코 통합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충분한 숙의 없는 통합은 또 다른 분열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통합은 선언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묻고 듣고 설득하는 과정이 차곡차곡 쌓일 때 비로소 힘을 갖습니다. 이 합당 논의에 앞서 당이 함께 답해야 할 질문들이 있습니다. 조국 혁신당과의 합당이 전국적인 지방선거 승리에 도움이 된다는 객관적인 근거와 지표는 무엇인지, 또 후보 연대, 정책 연대 등 다양한 협력 방식이 있음에도 왜 반드시 합당이어야 하는지, 그리고 왜 지금이어야 하는지, 이 질문들에 대해서 당원과 국민께 충분한 설명과 공감이 없다면 합당 논의는 득보다 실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절차의 문제 역시 짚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합당 논의는 정당의 정체성과 미래를 좌우하는 중대사입니다. 최고위원회 등 당의 공식 기구를 넘어서 전 당원의 참여와 논의를 바탕으로 민주적이고 투명하게 진행되어야 합니다. 이번 제안이 그러한 과정을 충분히 거치지 못했다면 그 점에 대해서는 분명한 설명과 책임 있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현재 당내에서도 의견이 충분히 모아졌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일반 국민, 특히 중도층의 우려 역시 신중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처럼 충분한 검증과 공감 없이 추진되는 합당은 당에도 부담이 되고 정부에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안드립니다. 합당 제안은 깔끔하게 걷어들이고 우리가 지금 가장 잘해야 하는 일에 힘을 모읍시다. 국민은 일하는 정치 그리고 책임지는 정치를 기대하면서 이재명 정부를 탄생시켰습니다. 지금 국민이 바라는 것은 새로운 정치적 논쟁이 아니라 국민에게 필요한 변화를 체감할 수 있는 성과입니다. 민생 입법과 개혁 입법, 국민의 삶을 바꾸는 일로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굳건히 뒷받침해야 합니다. 당이 흔들리면 정부도 흔들리게 됩니다. 지금은 당이 앞장서서 정부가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안정적으로 만드는 것을 우선해야 합니다. 그것이 당을 살리고 국민의 기대에 응답하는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드린 말씀 정청래 대표님께서 충분히 숙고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